너네 맘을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건강한 <laughs>
어, 엄청 거.
거의 이렇게 분산해서 쓰세요. 나눠서 쓰세요.
이 미터
거리두기니까. 오늘은 그냥 잔잔하게 앉아서 신난곡 한 곡 하면서 오늘 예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머리 샴푸 장난이라고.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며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자, 이번에는 우리 감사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 신나게 찬양할게요.
수많은 이유로 우리 불평할 때가 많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모두 감사의 조건. 조금 더 나의 마음을 열어 크게 바라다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아름다운 선물. 감사할 게 정말 많아요. 결코 셀 수 없죠. 지금도 늘어나니까. 모두 다 주님 주신 것 알아요, 느끼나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준비하신 아주 특별한 일들. 이제는 나눠볼까요? 감사할 게 참 많이 있단 걸. 수많은 이유로 우리 불평할 때가 많지만 가만히 생각해보면 모두 감사의 조건. 조금 더 나의 마음을 열어 크게 바라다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아름다운 선물. 감사할 게 정말 많아요. 결코 셀 수 없죠. 지금도 늘어나니까. 모두 다 주님 주신 것 알아요, 느끼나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준비하신 아주 특별한 일들. 이제는 나눠볼까요? 감사할 게 참 많이 있단 걸.
자, 우리 이번엔 두 손 모으고 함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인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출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자, 우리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힘든 상황 속에서 서로 얼굴을 마주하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힘든 상황에서도 우리는 또 많은 죄를 짓고 살았습니다. 흰눈처럼 양털처럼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주님, 이번 주는 대림절 둘째 주입니다. 평화를 생각하며 한 주를 살아가기 원합니다. 잠시 후 말씀 전해주실 김현민 전도사님에게도 큰 은혜 부어주시고 큰 힘 더해주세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예배의 모든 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엄청 오붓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겠네요. 네. 네, 가정예배 같은 예배. 네, 우리 온라인 친구들도 집에서 어, 이 자리에는 참석할 수 없었지만 참된 예배자의 모습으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삼서예요. 자, 요한 삼서, 요한 일서, 이서, 삼서 있는데 요한 삼서, 요한계시록 전에 있어요. 자, 신약 페이지 삼백구십육 페이지 있어요. 삼백구십육 페이지. 혹시 성경책에 있는 친구들은 같이 찾아서 네, 성경책을 보고 읽도록 할게요. 네, 요한 삼서 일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참고로 요한 삼서는 한 장밖에 없습니다. 한 장.
진짜 한 장밖에
다 찾았어요? 네, 다 찾았으면 전도사님이 한 절, 우리 친구들이 한 절, 네, 이렇게 읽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함께 도우며 하나님을 위해 일해요라는 제목으로 하나, 우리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자, 대림절 두 번째 주는, 어, 회개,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께 회개하면서 대림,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자, 우리 친구 혹시 지뢰 알아요? 지뢰? 밟아서 터지는 지뢰 말고 지뢰가 있어요. 지뢰가 뭐냐면 혹시 시소 알아요?
네.
시소 알죠? 네, 시, 시소가 바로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한 기구예요. 어, 맞아요. 자, 흔히 시소가 있고 장도리가 있는데 장도리가 뭐냐면 망치 뒤에 못 빼는 거 알죠?
음.
알아요?
네.
네, 그것을 가지고 빼는 그 지렛대를 원리를 이용한 거고요. 그리고 병따개, 콜라 병 따본 친구 있어요 혹시? 어, <laughs> 네. 네, 부장님 방금 따셨네요. 네, 병따개도 지렛대 원리를 이용한 거예요. 또 가위, 가위도 지렛대 원리를 이용한 거예요. 자, 전사님 혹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의자가 있어요. 자, 이거 의자 그냥 이렇게 들면 힘들죠?
네.
그런데 여기 받침, 여기 받침점, 그리고 작용점, 작용하는 점, 그리고 여기 힘드는 점. 자, 지렛대 원리는 그냥 이렇게 들면 이 무거운 의자를 그냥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원리가 지렛대의 원리예요. 이해가요?
네.
그쵸? 네. 자, 전사님이 왜 이렇게 이야기하냐면 이 돌, 무거운 돌을 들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막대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자신의 힘도 필요하고 밑에 받쳐 있는 돌도 필요하다는 뜻이에요. 자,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예요. 누구 하나 정말 소중한 사람, 저 사람만 소중해, 너는 안 소중해 하는 사람이 없다는 뜻이에요. 오늘 요한 삼서에서 나오는 인물이 하나 나와요. 자, 혼자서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요한 삼서는 누가 썼을까요? 요한 삼서는 누가 썼을까요? 네, 사도 요한이 썼겠죠. 예수님의 제자 사도 요한이 썼는데 혹시 요한이 쓴 다섯 가지의 책 중에 하나씩 말해볼까요? 아는 대로.
네, 가족 예배 드리더라도 얘기할 수 있어요. 네, 자유롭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요한이 무슨 책을 썼을까요? 요한이.
요한일서, 요한
네, 요한복음. 또
계시록.
베드로는 아니고요.
요한계시록이요.
어, 요한계시록 맞아. 또 자, 지금 요한 삼 서 있으니까 뭐가 있겠어요?
일, 이.
네, 맞아요. 요한 삼, 요한 이, 요한 일. 자, 이렇게 총 다섯 권의 책을 썼습니다. 네, 유라 한참 책을 살폈는데 전사님 얘기해줘 버렸어요. 자, 요한복음 썼고요. 그리고 요한 일서, 요한 이서, 요한 삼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을 썼습니다. 자, 오늘 요한이 왜 요한 삼서를 썼냐면 가이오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자, 그 당시 복음을 전하는 거는 전사님처럼 저렇게 핸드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전화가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혹시 이메일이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발로 뛰어다니면서 들었던 것을 그대로 말로 전하는 사람들을 복음 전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멀리까지 갔을 거 아니에요. 그쵸? 자, 우리 그러면 여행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일본으로 복음 전한다고 갔는데 일본에 혹시 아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잘 곳이 있어요? 없어요. 자, 사람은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데 해가 뜨고 해가 지죠. 그러면 자야 되잖아요. 그 자야 되는 곳을 묵을 곳도 없고 배가 고파도 먹을 양식이 없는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요한 삼서에 보낸 편지, 즉 가이오라는 사람이 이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뒤에서 알게 모르게 도와줘서 요한이 그것을 감사해서 쓴 편지가 바로 요한 삼서예요. 자, 이렇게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까 재울까 걱정하던 차에 가이오라는 사람이 도와주었어요. 자, 이렇게 가이오에게 편지를 한 게 바로 요한 삼서예요. 자, 가이오 집에서, 집에서 데려와서 먹여주기도 하고 돈도 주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이 거기 있으니 거기 근처에서 복음을 전하면 됩니다 라고 친절하게 설명도 해줘서 그 복음 전하는 자들이 굶어 죽지 않도록 해줬고 잠잘 수 있는 곳을 마련해 준 사람이 바로 이 가이오라는 사람이에요. 자, 여기 있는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 이 소식을 누구한테 알렸겠어요? 바로 요한한테 알려줍니다. 사도님, 거기 제가 복음 전하러 갔는데 어떤 모르는 사람이 저한테 잠자리를 마련해 줬고요. 그리고 먹을 양식도 줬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가이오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한이 너무나도 고마워서 가이오라는 사람에게 편지를 써서 축복해 주는 내용이 바로 요한 삼서입니다.
자, 어떻게 썼냐면 이렇게 썼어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천천히 시작. 사랑하는 이여, 나는 그대의 영혼이 평안함과 같이 그대에게 모든 일이 잘 되고 그대가 건강하기를 빕니다. 친구들이 와서 그대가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 그대로 그대의 진실성을 증언해 주었을 때에 나는 매우 기뻤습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자, 요한 삼서 일 장 일 절을 지금 보게 되면 가이오에게 편지하노라 라고 요한 아저씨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한 아저씨는 여기 있는 가이오를 뭐라고 했냐면 진리에 협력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복음 전하고 지금 선교로 나가고 있는 선교사님만 진리에 협력하는 사람이라고 표현한 게 아니라 선교 가신 분들을 뒤에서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응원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고 통화해서 힘내라고 얘기해 주시는 그 분들까지도 진리에 협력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온성교회 유년부 친구들도 어디 가서 복음을 못 전한다 하더라도 그분들을 위해서 응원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나중에 커서 후원까지 할 수 있으면 그것이 바로 또 협-, 진리에 협력하는 사람이라고 오늘 요한 아저씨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앞에서 전도사님은 이렇게 복음을 전하죠. 그럼 우리 친구들은 뒤에서 기도해주고 응원해주는 것까지 다 포함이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그런 진리에 협력하는 사람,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을 맞아서 진리에 협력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사랑의 하나님, 저희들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예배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드려요. 하나님, 이 순간 어느 순간에나 누구 하나 정말 불필요한 사람이 없고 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하여 가장 귀하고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또 세워주셨으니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며 진리에 협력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같이 헌금송으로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릴게요.
네, 자, 잠깐 방송이. 네, 박수 치면서 찬양할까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네, 우리 드린 예물을 위해서 전사님이 대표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눈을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너무나도 감사하여 쓰고 싶은 용돈 아껴서 하나님께 또 드립니다. 구별하여 십일조로 드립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시고 우리가 모두 하나님께 협력하는 사람, 하나님의 일을 도우는 사람에게도 협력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에 기쁘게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주기도문송 하면서 하나님께, 어, 하나님이 주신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박수 치면서 찬양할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릴게요. 네, 광고는 어, 딱히 없고 지금 어, 올 네 시에 발표가 있을 예정인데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만약에 격상이 돼서 이 점 오 단계가 되면 모든 예배가 다 비대면으로 드리게 돼요. 그래서 혹시나 다음 주에 전사님을 온라인으로밖에 볼지 모릅니다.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요. 네, 그래서 지난주에도 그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난주에도 혹시나 걱정을 했었는데, 네, 오늘 이렇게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셨고, 어, 다음 주에 만약에 격상이 되면 그렇게 예배를 드린다는 점 참고하겠고요. 그리고 아직 그 쿠폰을 못 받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다 드릴 거니까, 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총무님 다른 광고 있나요? 네, 없답니다. 그러면 오늘도, 어, 이 시간 수고하셨고요. 이렇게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모두 안녕. 다음 주에 봐요.